레인보우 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사월 삼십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은 방송 준비함에 있어가지고 골치가 좀 아프네요. 이제 연휴 앞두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조정 나올 수 있다고 분명 말씀을 드리고, 연휴 때는 원래는 이제 연휴 때 관망장세라고 해서 시장에 돈이 잘 안 도는 시기가 오고, 그때는 보통 대형주들이 밀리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십일선을 눌러주는데 세력이 대응을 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돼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늘은 참 방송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할 건 해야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매할 때 저희 채널 규칙이 있습니다. 그 규칙들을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진행을 할 텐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 화살표 때 매도를 하고, 최근에 여기서 매수를 했던 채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매매할 때 규칙을 잠깐만 알려드리고 진행을 할까 합니다. 잠깐만 들어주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작년 십이월 달에 그 다이아몬드에서 구독자분들한테 매수하자 하고 저도 매수를 했을 때 수익률이 영 퍼센트대 평균 단가가 십이만 원대, 십삼만 원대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우리가 매수했을 때부터 올라갔었는데 여기 화살표 지표가 있을 때 있죠. 이월 이십육일 날 뭐라 그럽니까? 세력들이 매도한다는 신호가 이 화살표 지표인데, 이 신호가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져서 세력이 매수할 때까지 주가가 하락을 할 거니까 팔자라고 했을 때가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였었던 채널이에요. 그리고 나서 사월 칠일 날 주가가 이제부터 반등 나올 거라고 이십사만 원대 말씀을 드려서 지금 십 퍼센트대 반등을 했잖아요. 그래서 요 박스권을 갖다가 올라간다 그랬는데 지금 상황에서 변수가 하나 생깁니다. 제가 올라갔다가 횡보가 나왔다가 올라갈 거라 그랬는데 지금 반대로 가고 있어요. 횡보가 나왔다가 밀리고 있어요. 이럴 때 다이아몬드가 다시 뜰 때까지 주가가 하락을 하거든요. 여기서는 투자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 번을 권장해 드리고 싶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일단은 대응을 세력이 팔면은 이유가 있는데 이유는 떨어지고 나서 뉴스가 뜨고 악재가 소멸돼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왜 떨어지는지 우리는 모르지만 이유를 들어봐야 되거든요. 잠깐 대응을 했다가 주가가 떨어지면 다이아몬드 때 제가 매수하자고 말씀드릴 겁니다. 제가 매수하자는 자리가 딱 두 번 있었죠. 어디랑 어디였어요? 여기랑 여기였죠. 이번에 제가 다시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드릴 예정인데, 요 자리가 근데 과거의 요 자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주가가 빠질 때 십 퍼센트 정도 빠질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십 퍼센트 빠지면 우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고 전저점 라인인데, 이 전저점 라인에서 지지가 나오고 다이아몬드가 뜨고 올라가는지를 좀 분석을 할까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계속 여기서 횡보 나왔다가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횡보의 끝에 세력들이 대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실망스러우실 텐데, 세력이 팔기 시작하면 우린 경험적으로 알죠.
세력이 팔면은 떨어진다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대응을 해서 나아가는 방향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방법은 그거죠. 이번 화살표 지표로 밀리더라도, 그죠? 밀리더라도 지난번 요 자리랑 비슷한 거라면 지지자리 만들어지고 다시 올라갔을 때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순간이 오기는 와요. 그래서 나는 지금 팔기보다는 추후에 올라갔을 때 팔래 하시는 분들은 가지고 가도 됩니다. 이 하락을 버틸 수 있으면요. 다만 십 퍼센트 떨어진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팔아서 이십삼에서 이십사만 원에 매수할 수 있다면은 지금부터 마이너스 십 퍼센트거든요. 지금 백 주를 팔면요, 다시 매수를 했을 때 백십 주가 되는 거예요. 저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목표 주가가 사십오만 육천 원이잖아요. 사십오만 육천 원 가면은 백 주 갖고 있는 사람은 사천오백육십만 원인데 백십 주 갖고 있는 사람은 오천만 원이거든요. 클릭 몇 번으로 오백만 원 더 벌 수 있어요. 이렇게 매매를 해보는 거를 권장을 드릴까 하고요. 세력의 신호들에 대해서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시를 잠깐 보여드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접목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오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의 매도 신호에서 매도 대응을 하고 주가가 조정하면 다시 매수와 수익 볼 자리를 찾아볼 겁니다. 이번에 재매수 타점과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익절 타점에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도 사고팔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사고팔고 할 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다음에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려 볼 건데 같이 훗날에 최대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분들 계시면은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타점들 챙겨 드릴 테니까 이번 지지라인으로부터 쌍바닥을 완성해서 올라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기대해보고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파란색 선을 건들고 매도를 해야 되는데 요 매도는 여러분들 의도적으로 쌍바닥을 만들어야 해서 눌리는 그런 부분이 좀 보이거든요. 목적을 봤으니 우리는 그 의도대로 따라가 줍시다. 지금 주가가 떨어지면 세력이 다시 매집하는 데서부터 올라가는 데 베팅을 해보도록 하고 쌍바닥을 기대하고 쌍바닥의 중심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편안하게 보내고 오십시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